안녕하십니까, 새봄다육입니다. 오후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아이는 바로 요 아이입니다. 이백구십오 번이고요. 아메스트로 금입니다. 요 아이도 보면은 예, 금은 환상적입니다. 금 너무 좋고요. 수형도 반듯한 수형이죠. 잘생겼습니다. 다만 요 아이는 현재 눈뜬 상태입니다. 커팅했는지 조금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실뿌리가 하나 둘 요렇게 예, 촉을 트고 있는 그런 단계라 보시면 됩니다. 참고해 주시고요. 이 모습입니다. 아메스트로입니다. 정말로 저렴하게 데려다가 이렇게 멋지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잘생겼죠? 예, 손톱 부분의 핑크빛 색감도 예쁘게 예, 물이 들었습니다. 요 아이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. 옆에 아이 때문에 이렇게 볼게요. 이렇게 보면은 육 센티미터죠. 육 센티미터. 이백구십오 번 아메스트로금 저렴하게 칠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예, 두 번째도 아메스트로입니다. 이백구십육 번입니다. 요 아이도 보면 예, 금은 좋고요. 반듯한 수형. 다만 요 아이도 현재 예, 이제 실뿌리가 한두 가닥씩 이렇게 나는 눈뜬 상태입니다. 참고해 주시고요. 보세요. 측면 모습입니다. 정말 저렴하게 데려다가 한 모주용으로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예쁘죠? 금이 너무 좋습니다. 요 아이도 아메스트로입니다. 필요하신 분 문자 주세요. 이백구십육 번입니다. 요 아이 사이즈 한번 볼게요. 보면은 예, 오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이백구십육 번 아메스트로금 가격 동일하게 칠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보고 있는 요 아이는 꽃눈철화입니다. 이백구십칠 번입니다. 요 아이도 항공에서 봅니다만 예, 전 입장 금 발현 좋죠. 금 좋고 예, 크기도 좋고 보면은 상당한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. 높이 한번 보세요. 이렇게 높은 층 가지고 있습니다. 꽃눈철화입니다.
요쪽 이렇게 분지가 많이 되어 있죠. 예, 요, 요 분지를 통해서 커팅 하시면 되겠습니다. 바로 번식해 보시기 바랍니다. 좋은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보면은 뿌리는 예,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고요. 좌우 크기를 보면 육 점 오 센티미터고요. 이렇게 보면은 예, 구 점 오 센티미터. 이백구십칠 번 꽃눈채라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는 요 예쁜 아이는 아메스트로입니다. 이백구십팔 번입니다. 요 아이는 보면은 입장은 한엽이죠. 예, 금 좋고 반듯한 수형입니다. 금은 보세요. 생장점도 그렇고 전 입장 금 최상급입니다. 보신 대로. 요 아이는 잎성이 도톰한 게 또 특징이죠. 다만 요 아이도 현재 커팅했는지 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실뿌리가 한두 가닥씩 이렇게 예, 나고 있는 그런 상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참고해 주세요. 색감 너무 좋죠. 예, 저렴하게 한번 데려가서 멋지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아메스트로입니다. 요 아이 뿌리 크기를 한번 볼게요. 보면은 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이백구십팔 번 아메스트로금 팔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는 요 아이도 아메스트로입니다. 이백구십구 번입니다. 요 아이는 조금 사이즈가 크죠. 조금 전에 보인 아이보다는 상당히 크고요. 요 아이도 보면은 생장점도 그렇고, 예, 전 입장 보면은 예, 금 발현은 이렇게 좋습니다. 금 좋고요. 보세요. 수형도 반듯합니다. 요 아이도 한엽이고요. 잎성도 도톰하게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측면 보세요. 아메스트로입니다. 잘생긴 아이입니다. 수형도 좋고 보세요. 깔끔하죠. 요 아이 뿌리 한번 볼게요. 예, 요 아이는 뿌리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. 요렇게 크기를 보면은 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이백구십구 번 아메스트로금 십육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기적 마리아 금입니다. 삼백 번 되겠습니다. 요 아이도 항공에서 봅니다만, 예, 금 이렇게 보세요. 금은 정말 최상급에도 과언 아닙니다. 전 입장 금 너무 좋네요. 그죠? 반듯한 수형이고요. 기적입니다. 측면 모습입니다. 물기가 송골송골송골 맺혀 있습니다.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.
청수 한번 보세요. 예쁜 청수입니다. 보셨죠? 기적입니다. 잘생긴 얼굴입니다. 이 아이도 뿌리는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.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. 육 센티미터입니다. 삼백 번 기적, 가격 이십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보고 있는 이 아이는 마릴린 금입니다. 삼백일 번 되겠습니다. 이 아이도 보면은 수형 너무 좋습니다. 그죠? 수형 좋고 금도 한번 보세요. 속입장도부터 해서 전 입장 금 발현 이렇게 좋습니다. 금 너무 좋죠? 청수 한번 보시고요. 잘생긴 얼굴입니다. 마릴린입니다. 요 정도 크면은 봄이고 해서 정말로 폭풍 성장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. 금방 이렇게 중품 대품으로 갈 것 같아요. 예쁘죠? 전 입장 복륜 감싸고 있어요. 한번 보세요. 정말 깔끔하게 잘생긴 아이네요. 강추드립니다. 이 아이도 뿌리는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고요. 사이즈 한번 볼게요. 끝에서 끝까지 한 팔 센티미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삼백일 번 마릴린 금 이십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번 아이는 곰마리아입니다. 삼백이 번입니다. 이 아이도 보면 이제 곰마리아 특징 있죠. 예, 폭넓은 입장, 도톰한 잎성 보세요. 곰마리아 특징입니다. 이 아이도 보면 예, 금 발현 이렇게 좋습니다. 입장 전체 전체 금 발현되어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. 그죠? 높이 좋고요. 이 아이는 자구도 이렇게 품고 있네요. 곰마리아입니다. 수형도 좋고 보면은 예, 뿌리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볼게요. 구 센티미터입니다. 삼백이 번 곰마리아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 아이는 블루진입니다. 삼백삼 번입니다. 이 아이도 황공에서 봅니다만 예, 입장 전체 한번 보십시오. 생장점이 금 이렇게 좋고 보면은 금 발현은 예, 이렇게 좋습니다. 잘 되었습니다. 금 발현. 청수 한번 보시고요. 블루진입니다. 수형도 이만하면 정말로 반듯한 수형이죠. 한번 보세요. 수형 좋고 깔끔하게 생긴 아이입니다. 블루진입니다. 요 아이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. 뿌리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. 요 아이도 사이즈를 보면은 예, 팔 센티미터가 조금 넘습니다. 삼백삼 번 블루진 금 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예, 이번 아이는 삼백사 번 아카이션 글래머입니다. 요 아이 보면은 색감 너무 예쁘죠. 반듯한 수형, 금도 정말 최상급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전 입장 청소 한번 보시고요. 입장 라인으로 핑크빛 색감이 이렇게 예쁩니다. 아카이션 글래머입니다. 깔끔하게 잘생긴 아이죠. 요 아이도 뿌리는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. 사이즈를 보면은 예, 정확하게 구 센티미터입니다. 삼백사 번 아카이션 글래머 가격 칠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요번 아이는 스타보스입니다. 삼백오 번이고요. 요 아이도 항공에서 봅니다만 예, 수형 너무 좋죠. 보면은 수형 반듯한 수형이고요. 금도 보면은 예, 입장 전체 보면은 이렇게 금기 다 물고 있습니다. 보세요. 예쁘죠? 물을 준 관계로 이슬이 이렇게 이슬처럼 송골송골 맺혀 있습니다. 참고를 해서 보시기 바랍니다. 청소 한번 보시고요. 스타보스입니다. 이 아이는 완전 공이죠. 동글동글 동글합니다. 보세요. 입장 너비도 좋고 예, 뿌리 정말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. 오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삼백오 번 스타보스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플라멩고입니다. 삼백육 번이고요. 예, 조금 전에 스타보스와 생김새는 비슷하게 생겼지만 색감이 완전히 다르죠. 예, 플라멩고 색감은 이렇게 연한 색을 띠면서 이렇게 밝은 톤으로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요 아이도 보면은 예, 입장 폭도 늘으면서 이렇게 한엽이고요. 도톰한 잎성 특징입니다. 요 아이도 보면은 금은 정말 최상급이죠. 금 너무 좋습니다. 입장 뒤로도 금 확실하고요. 청소 한번 보세요. 작지만은 앙증맞고 정말 예쁘게 생긴 아이입니다. 플라멩고입니다. 필요하신 분 문자 주세요. 예, 뿌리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. 사이즈 보면은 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삼백육 번 플라멩고 가격 동일하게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는 요 아이는 몬타니아 철화금입니다. 삼백칠 번입니다. 그리고 또 요 아이가 오늘 오후 영상 마지막 아이가 되겠습니다. 요 아이도 보면은 사이즈 좋고 보면은 예, 금 발현도 이렇게 잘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엮임도 좋고 좌우 배칭도 좋고요. 크기가 상당한 크기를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.
청소 한번 보시고요. 몬타니아입니다. 잘생겼죠? 삼백칠 번입니다. 요 아이 뿌리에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. 요 아이는 좌우 크기 칠 센티미터고요. 엮임 쪽을 보면은 칠 센티미터. 삼백칠 번 몬타니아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준비한 아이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